김포시 농촌입니다. 김포시 하성면 봉성리 연꽃밭입니다. 연꽃은 꽃을 벌고 연잎을 따서 차도 만들고 연근, 주로 식용하는 연근인데요. 지금 아주 한창 연꽃이 연이 기세가 등등한 우산하면 좋겠죠? 어렸을 때 연꽃, 연잎. 저희 일대가 지금 굉장히 연이 장관입니다. 이 연은 그 뿌리를 물에 두고 습지 같은데 여기서는 재배를 하는 곳이 다르지만은 엄청나게 넓은 곳에 물론 각각 농장 주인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정말 아름답습니다. 연을 채취할 때는 여기 농장에서는 농촌 체험도 하고 그렇다고 하죠. 연근이라는 연뿌리 식용으로 하는 연근이 일반인들에게는 알려져 있고, 부처하고 인연이 있어 보이는 연나무입니다. 꽃이 졌나요? 조금 늦었나요? 경기도 김포시 하성면 봉성리 연재배 하는 곳이 왔습니다. 연재배 대단합니다.
아마 이렇게 크게 많이 대단위로 연 재배를 하는 곳이 시흥에 있다고 그러던가요? 김포시 하성면 봉성리 연꽃마을입니다. 멀리 멀리 지금 2019년 8월 오늘 10일 토요일 뜨거운 아마 12시 30분쯤 된 여름날입니다. 연꽃, 연나무 대단하네요. 경기도 하성면 봉성리 연재배 농장을 찾았습니다.